대구시가 오늘 지역 기업들을 대상으로 대구경북 신공항 건설 사업 전반에 대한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지역 기업들이 신공항 사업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지역업체 우대 방안을 마련하고 시민들이 참여하는 펀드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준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저기 들어가면 얼마나 수익이
지역 기업을 대상으로 한 대구경북 신공항 사업 설명회. 참가자가 예상 인원의 두 배가 넘을 만큼 지역 기업들의 관심이 높았습니다.
최종 이전 부지가 선정됨에 따라서 대구시는 사업 범위 내에서 군이 이선 보증금 지원되며 공동출자법인은 공공시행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되었고 이천십사 년에 사업 대행자 구성은
대구시는 신공항 특별법에 지역업체 우대 조항이 명시된 만큼 앞으로 시행령 등을 통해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대행자인 공동출자법인에 지역기업의 참여 비율을 명시하고 공사와 용역 등의 계약에 지역업체를 우대하는 방안 등입니다.
대구 경북이 대구시 그 생긴 이래 최고의 공사입니다. 최고로 큰 공사고, 그리고 이게 대구시 미래의 백 년을 좌우하는 그런 공사입니다.
그 내용 그리고 사업 추진 구조 및 사업 대행자 완충지역이 사 점 영이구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대구시가 추진하는 군공항 건설과 종전부지 개발 사업의 규모는 약 십일조 사천억 원. 대구시는 이 사업을 대행할 공동출자법인의 규모를 오천억 원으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절반가량은 건설업체와 금융기관, 지역업체 등의 민간이 참여합니다. 시민펀드를 조성해 시민들이 직접 신공항 사업에 참여하는 방안도 추진합니다.
다음으로 종전부지 개발 사업은 기부
저희 종합건설업도 그렇고 전문건설업, 그다음 물품, 용역, 그리고 우리 대구의 또 이 근로자들까지 다 같이 대구에서 좋은 기회를 잡는 그런 사업이라 생각을 합니다.
대구시는 다음 주 군공항 이전터 개발 방안을 발표하고 서울에서 해외 투자자 등을 상대로 최종 사업 설명회를 이어갑니다.
면적은 육 점 구팔 제곱킬로미터로 기부대 양여가 끝나는 시점이.
KBS뉴스 박준형입니다.